안녕하세요. 보상스토리 김실장입니다. 오늘은 질문은 아니고, 어떤 분들은 교통사고 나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 보험사에서 전화가 너무 많이 온다, 힘들다, 전화 좀 안 오게 할 수 없냐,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보험사에서 너무 전화가 안 온다, 어떻게 해야 되냐, 왜 전화가 안 오는 거냐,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누구는 전화가 너무 많이 온다고 힘들어 하시고, 누구는 전화가 너무 안 온다고 힘들어 하시고, 근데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뭘까요? 보험사는 기본적으로 적은 금액에 당장 합의가 가능한 사람, 이 사람들을 되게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낌새가 조금이라도 보이는 사람이라면 전화를 자주 합니다. 빨리 합의시키려고. 근데 어떤 사람들한테 전화를 안 하냐면, 교통사고로 뭐 허리가 골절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뭐 한 1년 이상 치료를 받아야 돼. 그냥 이 사람은 어차피 합의 못해. 이런 사람들한테는 그냥 치료 잘 받으세요 라고 말만 하고 전화 절대 안 하죠. 할 이유도 없고. 이런 부분들에서 차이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상대적으로 사고가 경미해서 거의 안 다쳤을 것 같고, 특별히 아파 보이지도 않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적은 금액에 합의를 하기 위해서 전화를 많이 하겠죠. 이거 외에도 피해자가 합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고, 좀 얘기를 해보니까 통화를 한번 했을 때 합의를 할 것 같은 뉘앙스를 풍긴다거나 아니면 합의사가 있다거나 이렇게 판단이 될 경우, 아니면은 애초에 그냥 산정되는 합의금이 매우 적은 사람이에요. 과실이 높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주 전화를 해서 빨리 사건을 종결하려고 하겠죠. 근데 이제 피해자는 나는 이제 더 치료를 받고 싶은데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불편하다, 그러면은 그냥 담당자한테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시면 됩니다. 나 치료 더 필요하고 내가 치료 끝나면 전화할 테니까 그러니까 전화하지 말아달라, 좀 불편하다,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합의 의사가 없다라고 간주하고 이제 또 전화 안 할 겁니다. 더 이상 전화 안 하고 그 시간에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전화를 하겠죠. 결과적으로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적은 금액에 지금 당장 빨리 합의가 가능할 것 같은 사람들한테는 전화를 자주 하는 거고요. 그게 아닌 사람들한테는 전화를 거의 안 하겠죠. 그래서 전화가 안 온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특징을 보면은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거죠. 피해자가 너무 높은 합의금을 이야기를 한다거나 치료가 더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한다거나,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당장 합의가 어려울 것 같다, 앞으로도 이 사람은 합의가 어려울 것 같다, 이렇게 판단이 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전화를 거의 안 하겠죠. 그래서 피해자분들은 지금 내가 당한 부상이 앞으로 치료가 필요한 부상인지, 당장 합의를 해도 괜찮은 부상인지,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빠르게 판단을 해 보시고 그 상황에 따라서 보험사고 적절하게 밀당하시면서 그렇게 여유롭게 합의 진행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보험사의 연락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봤는데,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